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밝히신 것입니다. 어, 주님은 죄인을 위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오셔서 죄인을 섬겨주신 분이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주님께서 이 땅에 세우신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렇다면 교회가 이 땅에 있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죄에 빠진 사람들을 건져내서 새로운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죄인을 찾아서 그 죄를 걷어내고 바로잡은 다음 새로운 삶을 살게 하는 겁니다. 교회는 성령 안에서 그러한 능력을 충만하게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교회 안에 바로 내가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피 흘리심으로 내가 이미 큰 죄를 용서받았으니 죄에 빠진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사랑하여 나와 같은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기 위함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신 가장 큰 이유입니다. 여러분, 물에 빠져 죽어가는 사람이 내 앞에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은 건져내야 합니다. 뛰어들어가 끌어내든지 아니면 밧줄을 던지든지 장대를 밀어주든지 해서 일단은 살려놓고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다음 잘잘못을 가려야 합니다. 허우적거리며 죽어가는 사람에게 어쩌다가 이렇게 빠지시게 되었느냐고 묻고, 그러니까 빠질 수밖에 없지 않았느냐 잘못을 가리고 건져낼 가치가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따지고 있다면 이거는 정신 나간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죄를 지은 사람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죄에 빠져 있는 사람들을 건져내어 바로 세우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게 쉽지 않습니다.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서는 것도 중요한데 다른 사람까지 책임지는 것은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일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런 일을 할 수 있을까요? 먼저는 철저하게 죄로부터 자신을 지켜야 합니다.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하기 위하여 접근할 때 철칙이 있습니다. 절대 정면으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물에 빠진 사람은 거의 제정신이 아닙니다. 살기 위해서라도 아무거나 잡고 늘어집니다. 지푸라기라도 잡으면 놓지를 않습니다. 나를 위하여 구하러 온 사람이라고 생각되면 잡으려고 기를 쓰고 일단 잡히면 이 절대로 놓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사력을 다해 물에 빠진 사람치고 이 장사 아닌 사람이 없습니다. 그 힘을 당할 수 없기에 일단 잡히면 수영에 능한 사람도 같이 봉변을 당하기 십상입니다. 그러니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할 때는 물귀신 작전을 조심해야 합니다. 잡히면 같이 죽는 것이죠. 죄에 빠진 사람을 구할 때에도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같은 죄에 전염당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죄인 한 명을 구하려다가 교회 전체가 시험에 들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철저하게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죄 지은 사람을 도울 때 잊지 말아야 할 것이 말씀과 기도입니다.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죄를 이길 수 없고 또 죄 지은 사람을 도울 수도 없습니다. 그러기에 신앙인의 가장 치명적인 위험이 있다면 말씀의 불이 꺼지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말씀의 밝은 빛으로 밝혀주시지 아니하면 우리는 죄 지은 사람을 도울 수가 없습니다. 교회도 이 말씀의 빛이 꺼지면 더 이상 죄인을 치료하는 곳이 아니라 오히려 죄를 키우고 합리화시키는 곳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는 말씀의 빛을 잃지 말고 또 기도를 게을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있게 합니다. 이 죄의 세력과의 싸움은 우리의 힘으로 안 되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밖에 없습니다. 이 두 가지 무기를 잃어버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죄를 지은 형제와 교제해 주어야 합니다. 본문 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교회는 성도의 교제가 있어야 교회입니다. 그리고 교제란 나누는 것입니다. 사랑을 나누고 또 음식을 나누고 기도의 제목을 나누고 아픔과 슬픔도 같이 나누는 겁니다. 서로의 짐을 나누어 함께 지는 것이 교제입니다. 짐을 함께 지려면 동등한 높이로 어깨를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한쪽이 기울면 기운 쪽은 갑절에 힘이 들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죄의 힘겨움을 함께 지려고 하면 지는 사람의 마음가짐이 나도 그와 꼭 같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이 어깨의 높이를 맞추는 것입니다. 죄로 괴로워하는 사람을 도와준다 하고 너는 불쌍한 죄인이고 나는 너보다는 나아서 돕는 사람이야 알겠지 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이것은 어깨의 높이가 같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상대편으로 죄짐의 무게가 기울어 오히려 더욱 힘들게 만들어 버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땅에 살아 숨쉬는 이유는 우리 주님께서 사람을 바로 세우는 일에 도구로 사용되기 위함입니다. 이 세상에 어떤 병이나 죄라 하더라도 교회 안에서의 진실한 교제를 통하면 여러분 다 치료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일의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거기에 저와 여러분의 존재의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는 철저하게 죄로부터 내 자신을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죄 지은 형제를 마음으로 끌어안아, 끌어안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는 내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 형제를 끌어안을 수 있고 죄 용서와 은혜와 함께 경험하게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이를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구원의 기쁨이 우리의 삶 주변에 풍성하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